잘못된 점이 무엇인지 확실히 알지만 포용하여 나름대로 살도록 배려하고 기회가 닿으면 바른 길로 이끌어준다는 것입니다. 이 원리를 잘못 터득하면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다는 식의 줏대 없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그 뜻을 분명하고 확실하게 알아야 합니다. 팔지보살에 이른 수행자들의 대자비는 굉장한 것입니다. 모든 만물에 동등한 기회를 주기 위해 축생으로까지 태어나서 그들과 동고동락하며 설법합니다. 얼마나 마음이 대자대비하면 일부러 축생으로까지 환생하시는 걸까요? 축생으로 태어나서 같이 구정물을 먹고 살다가 도살장으로 끌려가 죽는 것은 엄청난 고통입니다. 지극한 사랑이 없으면 이런 일은 할 수가 없습니다. 중생을 자기 자식같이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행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정이 없고 쌀쌀맞은 사람은 수행을 절대 할 수 없습니다. 정이 아주 깊은 사람만이 수행할 수 있습니다. 중생을 지극히 사랑해야 구제하려는 마음이 생겨 발심을 하고 수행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일반 사람들은 정이 많은 듯 싶지만 내면을 파헤쳐 보면 굉장히 싸늘합니다. 자기 마음을 주체하지 못하여 기분에 따라 대상을 끌어안기도 하고 내치기도 하는 것 뿐입니다. 그러나 성인의 정은 깊은 것입니다. 중생이 아프면 나도 아프고 중생이 나으면 나도 낫는다라고 한 유마힐 거사처럼 성인들은 중생을 깊이 사랑합니다. 이는 마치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 강렬하기 때문에 자식이 아프면 같이 아프고 나으면 같이 낫게 되는 이치와 같은 것입니다. 대승보살은 내면에 이런 지극한 사랑을 지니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중생을 위해 목숨을 바쳐 희생합니다. 수행자들에게 깊은 마음을 지니라는 뜻은 결국 만물을 깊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